몰과화학식량 추가 자료에서 팔십오 번 문제입니다. 그지? 자, 이 문제는 질량이 혼합되었잖아. 그지? 다음 부피는 몰수를 얘기한단 말이야. 그러면 영 점 일 점 사 그램을 A몰로 두던지 아니면 자, 가부터 볼게. 엑스 투 일 점 사 그램이 얘만 들어가 있잖아. 그지? 딴 거는 없잖아. 그러면 얘는 얘를 그대로 영 점 오 리터 라고 두면 얘는 두 배가 들어가 있잖아. 일 리터. V를 바꾼 거야, 리터로. 그러면 얘도 영 점 오 리터. 그러면 여기서 뭐가 뚫리노? 나를 보니까 얘와 얘가 섞여 있잖아. 그게 몇 리터야? 일 점 오 리터인 거를 보니까 와이 투 영 점 일 그램은 영 점 오 리터를 차지하지. 그러면 요 놈아는 당연히 두 배니까 일 리터. 그러면 자, X라고 하는 게 질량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데이터야? 요 부피, 이 부피, 얘를 다 더했는 합에서 이가 나와주면 되겠지. 그러면 얼만 거야? 이거는 영 점 오 리터. 되겠나? 따라서 정리하게 되면 엑스 투는 쌤이 일 점 사 그램을 얼마라고 둔 거야? 영 점 오 리터. 그 다음에 와이 투라고 하는 기체는 얼마를? 영 점 일 그램을 얼마라고 둔 거야? 영 점 오 리터. 되겠지? 어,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 하면은, 어, 분자량, 아, 원자량이 나오지. 영 점 오 리터가 일 점 사니까 영 점 오 리터 같은 부피다, 그지? 얘를 일 몰 잡을게. 그러면 얘는 일 몰이었을 때 질량이니까 얼마? 일 점 사. 얘는 영 점 일 되는 거지. 그러면 X 하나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영 점 칠이 되고 Y 하나는 영 점 영오가 되어서 B를 물었으니까 B로서는 십사 대 일 나오겠지. 따라서 X는 Y의 열네 배이다. 맞는 말인 거다. 그지? 그러면 자, X는 얼마가 들어가는가를 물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봐봐. 영 점 오 리터가 들어갔다는 거는 나한테 영 점 오 리터를 일 몰 잡았잖아. 잡기 나름이야, 이거는. 그러면 결국 얘는 엑스 투 와이 포라고 하는 기체가 일 몰 들어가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엑스 투 와이 포라고 하는 기체가 영 점 오 리터가 들어갔을 때 질량이 엑스 그램인데 난 똑같이 영 점 오 리터를 일 몰로 둔다면 요거에 뭐가 필요하겠어? 분자량이 필요하겠지. 그러면 X가 두 개니까 일 점 사, Y가 네 개니까 영 점 이다, 그지? 그럼 얼마가 들어가는 거야? 일 점 육이 들어가지.
그러면 실제로 얘는 영 점 오 리터의 질량이 X니까 일 몰의 질량은 일 점 육 그램 이라고 해서 맞는 말인 거지. 그 다음에 가나다에서는 각각의 뭐를 구하면 된다. 어, 원자수는 마리수 구하는 거다, 그지? 나를 구하게 되면은 자, 가부터 가볼까? 가는 영 점 오 몰, 영 점 오 리터라고 둘게. 그러면 영 점 오 리터가 일 몰이라면 일 몰 안에 두 마리. 일 몰당 X가 두 마리. 나는 일 리터니까 이 몰이겠지. 이 몰당 두 마리. 그러면 이 곱하기 이 혼합되었으니까 더하기 영 점 오 리터니까 일 몰이었다, 그지? 그러면 일 몰당 와이 투는 두 마리. 됐나? 다를 구하게 되면 영 점 오 몰당 두 마리 엑스 투니까 영 점 오 리터가 일 몰이니까 일 몰당 두 마리 더하기 얘는 일 리터가 나왔지? 그러면 이 몰이었다, 그지? 이 몰당 두 마리 더하기 얘가 일 몰이었다, 그지? 그러면 일 몰당 여섯 마리 일 곱하기 육 다 구하게 되면 몇 개 나오는 거야? 얘가 두 개, 얘는 여섯 개, 얘는 두 개, 네 개, 여섯 개니까 열두 개. 정리하게 되면 일 대 삼 대 육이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겠지. 됐나요?